아유, 꽃도 올라와 지금. 그래서 안 해주면 안 돼.
그래, 너가 여기 튤립 안에서 한번 뽐내보거라. 저기 시에산 하우스 한번 가볼래?
아유, 아니 그래도 청초하니 튤립 사이에 있어도 이쁘네.
꽃은 꽃, 꽃 속에서
모여져 있어야 이쁘나 봐. 하나씩 있는 것보다.
꽃 속에서 뽐낸대잖아. 나는 이거는 큰 화분에다 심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수국?
응.
또 옮겨 심을게요?
아니, 그거는 잘못했으니까 옮겨 심었지. 올해는 수국에 혼나주고.
나무는 살, 살았어?
그래, 이건 살았어. 꽃도 올라오잖아. 이걸 잘라버려야겠어. 얘가 지금 죽느냐고 영양분을 손실해도 이거 다 올라오잖아.
어, 그러네. 밑에 올라오네.
여기도 올라오고.
네.
어떻게 심은 날 그렇게 추워가지고. 그래도 커봐라. 내일 비 온다니까 되게 살아보자. 아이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잠깐 비가 그쳐서 이거 수국 살려내야 돼서 얘도 잘라야 돼. 다시 살았어. 죽었다고 아깝다고 그랬더니 이게 다시 살았지.
그러니까.
그래서 속살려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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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전한 새색시 마냥 앉으네. 아유, 이리 와, 똑순이. 누가 엄마 옆으로 올 거야, 똑순.
덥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이 소리를 계속 해라는데, 아유, 멋쩍어서 힘은 되는데, 에휴,
<laughs>
될란가 모르겠슈. 할란가. 저도 보여드리는 것도 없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하라고. 풀숲에서 이렇게 살아. 야, 거기 꼬셔! 풀숲에서 그렇게 살아는. 또라! 또리야, 이리 와, 또리 장군. 또리 장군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으쓱, 으쓱.
또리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길을 비켜라. 또리야, 이리 와. 또라! 이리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이리 와. 빨리! 허허.
<laughs>
봄에 코스트코 가서 수국을 하나 사다가 밭에다가 남은 수국 수국은 있길래 꽃수국이 없어서 사다가 심었더니 그냥 죽어버렸잖아. 얼어서. 그래서 아유 어떡한다나 하고 내비뒀더니 한 이 주 전인가? 저기가 풀이 많잖아. 아, 이게 살아가지고서 꽃 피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까 그래서 어머 죽은 자식 돌아온 것 마냥 기뻐가지고 지금 옮겨 심는 거예요. 벌써부터 옮겨 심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뿌리야? 가지?
이 가지 죽은 거 한 가지는 죽고 얘도 죽고 여기서 근데 살아나오잖아.
음.
이거는 제비꽃.
또리야,
또라,
거기 들어가서 뭐해?
우리 또리 편 하나 나가겠네. 그거 꽃 필 건데. 꽃 피면은 거기 숨을 껴? 지금 내가 뭐라고 그랬다고 지금 안 쳐다보는겨. 또 나가 그럴까봐. 내가 나가 그래봐요. 제 내 말 잘 들어요. 또라, 거기 있으면 어떡해? 가! 나가!
아이고, 똑똑해라.
저것 봐요. 저렇게 말을 잘 들어요.
또리야, 일로 와.
또리 이리 와. 또라 이리 와.
아, 왜 이렇게 오라가라는 그 표정이야.
<laughs> 기분 나쁘대. 조그맣게 말해. 마사가 돌덩어리 같아.
비 먹어서 그랬나? 저렇게 비 맞아서? 이거 보라색이었었나?
기억 안 나네?
그때 꽃 피운 것도
응, 처음 본다.
먼저 카메라 찍을 때. 그래서 다시 사러 가죠. 그래서 안 산다 그래도 이거 수국 대림동에 가서 산 건데 천안에도 많더라고. 일본 거는 뽀얗던데 이건 김해 마사예요. 국산 마사. 우리 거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그 아이고 좋다.
<laughs> 다 다이소에서 삼천 원 줬슈.
얼마 줬다고? 아이고 내 이거 삼, 어디서 삼림조합에서 하나 살라고 그랬더니 만 이천 원이라고 그래서 안 샀더니 우리 딸내미가 다이소 가서 이쁜 거 샀대. 삼천 원짜리도 좋아요.
<laughs> 문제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잎에 물이 닿으면 싫어하는 생물들이 있어. 그런 거 이렇게 주둥이가 조그만 걸로 해야 돼. 요런 거 이제 싹이 날 거야. 먼저 이렇게 네 덩어리였는데.
예쁘네.
예쁘지? 조만간 꽃 피면은 보여드릴게요. 수국 이거 저거. 지금 이 주, 이 주째 비가 계속 오나 봐. 올해는 정말 비도 많이 오네. 그래서 잘라줘야지. 잘라줘야 또 꽃대가 올라오지.
음.
많이 이 덩치가 불었어, 그치?
덩치가 진짜 불었네.
응. 아우, 비 와서 그냥 지금 습도도 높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이게 사피니아 먼저 사다가 해놨는데 얘가 비를 맞으면은 그냥 완전히 다 늘어지더라고. 장마비에 그냥 장독대에 놨더니 다 늘어지고 꽃도 지고 이래서 좀 가지치기 좀 어저께도 잘라서 저 물에다 담궈놨더니 살더라.
응, 얘는 꽃까지 막 그렇게 하면 된대.
근데 뭐 모양 잡아서 잘라주고 이런 거 새 화분에다 또 심으면은 이런 건 이제 다 됐고 심으면 머리도 한창 기르면 잘라주듯이 꽃도 그러나 봐.
다 자르네?
내가 그랬잖아. 만 원짜리 커피 만 원이게 커피 두 잔 값인데 커피 두 잔 쏘임 다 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야지 지가 어디서 과감하게 또 나오던지. 또 나올 자리인데. 무서워서 오늘은 요만큼만 잘라야지. 이런 데서 순이 올라와 이렇게. 됐지? 이게 먼저 하도 아무데나 사피니아를 꽂아놓으면은 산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진짜 꽂아놔 봤어요. 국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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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목한 거 심은 자리에. 그랬더니 진짜 다 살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한번 지는 꽃은 빼주고 이렇게 살더라고.
그냥 꽂아놓기만 했는데도 응, 장마, 장마철에 며칠 내놓으니까 얘가 그냥 이렇게.
꽂아놨어. 비맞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않았어. 그때가 언제요? 한 이 주 됐나? 그냥 지가 살아. 이렇게 하면 또 이거 살고. 같이 이게, 이거 국화도 그렇고.
아우, 얘 새끼가 되게 힘이 드네.